내 주의 보혈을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나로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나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약하고 추해도 주께로 나가면 힘주시고 내 주 안에 꼭 씻어주시니. 아멘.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나로라 하심을 온전한 믿음과 또 사랑함과 평안한 다 주려 함이라. 내가 주께로 내가 주께로 지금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큰 죄인 복받아 살 길을 얻었네. 한없이 넓고 큰 은혜 베풀어 주소서. 아멘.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그 피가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주소서. 아멘. 구주의 십자가 보혈로 죄 씻음 받기를 원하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할렐루야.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죄악을 속하여 주신 주 내 속에 들어와 계시네. 십자가 앞에서 주 이름 아멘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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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주 앞에 흐르는 생명수 날 씻어 정하게 하시네. 내 깊은 정성을 다하여 찬송합시다. 찬송합시다.
주님만을
찬송합시다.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내 주께 내 주께 회개한 영혼은 생명수 가운데 젖었네. 흠없고 순전한 주 이름 찬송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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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죄를 씻으신 주 이름 찬송합시다.
네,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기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께 영광의 박수 돌리겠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게 감사하지 않으세요? 네. 아무나 내 맘대로 오는 자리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불러주셔야 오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 천국 백성이 돼야 하고 우리를 천국 백성으로 불러주셨으니 천국 백성답게 믿음으로 살아가신 여러분들께 축복합니다. 네. 오늘 함께 말씀 나누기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 아마 뭐 한 번쯤은 다 들어보신 말씀일 거예요. 마이크가 잘 안 나와서 뒤에 잘 들리세요? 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가라고 아주 친절하게 하늘에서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똑같은 인간으로 이 땅에 보내주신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어주시고 구원자로 오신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생각해보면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도대체 어떤 하나님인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과연 어떻게 하는 게 하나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지? 그래서 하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이시자 그리고 또 완전한 인간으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예수님을 보고 성경에 나오는 예수님의 살아 행적하시고 다니시고 말씀하시고 사역하신 것, 사람들 만나신 것, 이거 보면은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구나, 하나님은 이런 하나님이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오늘 말씀 보려고 하는 것은 요한복음 팔 장에 음행하다 잡힌 여인이에요. 저는 다 성경에 참 다 멋지지만 특별히 음행하다가 잡힌 여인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막 현장에서 간음하고 음행하다가 그 여인을 잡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여인을 지지지지 끌고 와서 예수님 앞에 딱 데려다 줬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해요? 모세는 구약에 이런 간음하다 잡힌 여인들 돌로 쳐서 죽이라고 그랬는데 당신은 뭐라고 말하겠습니까? 딱 묻습니다. 예수님 시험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왜냐면 예수님을 보니까 맨날 착한 일만 해. 맨날 사람들 도와주고 불쌍한 사람들 도와주고 막 먹을 거 주고 기적을 베풀고 너무 선한 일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 안에는 교만과 시기와 정말 그런 모든 거짓이 가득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안에 없는 선하신 예수님을 보니까 화가 난 거예요. 여러분들도 그러죠. 여러분보다 더 착한 사람 보고 여러분보다 더 잘난 사람 보면 우리도 시기 질투가 나는 것처럼 서기관과 바리새인도 예수님을 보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열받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시험에 빠뜨려야 되겠다. 예수님을 골탕 먹여야겠다. 이래가지고 예수님 앞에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딱 데려다 놨습니다. 왜? 구약 율법에서는 그런 죄인들을 돌로 치라 했으니까 예수님 뭐라고 말하나 보자. 진짜 돌로 차라리 쳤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처럼 저 선한 예수님도 좀 나쁜 짓 좀 했으면 좋겠다. 아니면 또 그냥 용서, 무조건 용서만 해주시면은 무조건 괜찮다고 하시면 율법을 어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과연 예수님 어떻게 할까? 그러면서 일부러 그 여인을 데려다가 예수님 앞에 딱 본 거예요. 그러면서 수많은 군중들, 여기 여러분들도 다 군중이에요. 저도 군중이에요. 돌을 하나씩 딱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딱 명령만 떨어지면 돌로 쳐가지고 그 여인을 그 자리에서 죽여버리려고. 죄인이니까 이 죄인하고 더러운 거다 이러면서. 그런데 예수님이 성경에 보니까 뭐라고 하셨어요? 땅에다가 모든 글씨를 쓰셨어요. 땅에다 글씨를 쓰시고 일어나서 그 많은 군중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이 여인에게 돌로 치라. 그리고 다시 땅에다 글씨를 쓰셨습니다. 그 돌을 들고 있던 성경에 보니까 젊은이에서부터 나이 든 사람까지 정말 살기 등등해서 돌로 때려 죽이려고 하던 그 사람들이 다 손에서 돌을 다 놓치고 던져두고 다 뿔뿔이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그러고서 예수님과 그 음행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 옷이나 제대로 입었겠어요? 머리털이 다 흐트러지고 진짜 죄인의 모습으로 비천한 모습이에요. 우리가 무슨 나쁜 일을 당하고 상처받는 일이 생기는 것도 마음이 아프지만 그런 나의 불의와 나의 부족한 허물이 많 천하의 사람들한테 공개될 때 더 사람은 힘들거든요.
비난과 조롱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 다 떠나가고 예수님과 그 여인 둘만 남았어요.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를 돌로 치던 자들이 다 어디 갔냐? 아무도 없나이다. 아무도 없지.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나도 너를 죄인이라고 죽어야 된다고 죄인으로 딱 규정해놓고 너는 답이 없다고 죽어야 된다고 정죄하지 아니하노라. 다시는 가서 이렇게 죄를 범하지 말, 말라고 하면서 주님이 용서하고서 돌려보내시잖아요. 여러분, 이 모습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과 예수님 다른 분이 아니에요. 예수님 이 땅에 보내셔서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인지 우리 인간들을, 특별히 인간은 다 죄인이에요. 답이 없습니다. 오십 보 백 보이면서 서로 자기 기준을 가지고 이 사람은 더 죄인이고 더 악한 자라고 서로 규정짓고 살아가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정말 다 답이 나오지 않는 죄인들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땅의 아들 예수님을 얼마나 소중합니까? 여러분, 여러분도 자식이 있으셨겠지만 그 고지나 정말 그 뭐 이슬람이나 아이에스 이런 무슬림 있는 곳에 자식을 그 사람들을 위해서 아, 아이, 그 사람들을 위해서 어? 보내야 된다고 할 때 자식 안 소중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죠? 아니, 하나님과 하나셨던 그 소중하시고 그 아름다우시고 그 귀하신 그렇죠? 그 귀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더러운 인간이 되게 하셔서 그것도 못하면서 더러운 인간이 되게 하시고 그 십자가에 그 인간이 죽게 하시고 죽게 하시고 그 예수님, 그, 그 예수님을 보내신 분이 바로 누구예요? 하나님 아버지잖아요. 그 음행하다 잡힌 여인들에게 대우하는 것 좀 보세요. 여러분, 이 땅에 여러분 이때까지 인생을 사셨잖아요. 집중하십니다. 여러분 이 땅에 이 인생을 사셨잖아요. 이렇게 죄인을 처우하고 대우하신 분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런 죄인을 이렇게 아름답고 이렇게 멋지고 이렇게 귀하고 이렇게 차별하고 이렇게 정말 어, 대우하신 적이 그런 분을 보신 적이 있냐고요. 저는 이 성경을 보면서 진짜 눈물이 났어요. 너무 아름다워서. 뭐가 아름다운 거예요? 뭐 겉모습 아름답고 화려하게 꾸민 게 아름답습니까? 자기 잘났다고 막 치장하는 게 아름답습니까? 진짜 아름다움은 내면의 아름다움인데 그것은 사랑과 거룩인 줄 알아요. 예수님은 그 두 가지를 다 갖추신 거예요. 그래서 음행하다 잡힌 여인이 왔는데 그 여인을 돌로 치려고 살기등등하고 정죄하고 조롱하신 모든 사람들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고 돌아가게 하시고 그 여인을 주님은 용서해 주셨어요. 여러분, 성경을 보면서 우리는 그 돌을 들고 있는 우리가 되면 안 돼요.
여러분과 저는 음행하다 잡혀온 그 죄인 중에 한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누가 축복입니까? 누가 축복이에요? 사람들 앞에서 창피당하지 않고 사람들 앞에서 비난당하지 않았으니까 그게 축복입니까? 비난당하고 때로는 조롱당한다 할지라도 예수님과 독대하고 만나는 자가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정말이에요. 그 이 성경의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온 사람 중에 누가 복받은 사람입니까? 음행하다가 잡혀온 그 여인, 그러나 비록 그렇게 조롱당했지만 예수님을 만나서 용서받고 죄사함 받은 사람이 그 사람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 사람이 막달라 마리아, 마리아라고 하는데 이 마리아, 그렇게 이제 우리가 많이 생각을 하는데 마리아가 결국에 나중에 가장 귀한 향유, 전 재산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실 때 그걸 딱 깨뜨려서 주님의 죽음을 예비하고 장례를 준비하거든요. 그렇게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 이유가 어디 있어요? 나같이 더럽고 취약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누구나 나를 보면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고 다 싫어하는데 그 예수님은 나를 정죄하고 조롱하는 그 사람들을 양심의 가책을 느끼게 하시면서 다 보내주고 나를 복대로 만나주시면서 용서하시고 사랑하시고 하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분, 그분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제 이 사람이 어떻게 반응하게 되냐면, 나 예수님한테 헌신할래. 나 예수님 쫓아다닐래. 이제까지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용서해 주시고 이렇게 나를 받아주신 사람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쫓아다니고 예수님께 헌신하는 삶을 살지 않았겠습니까? 사랑 때문에, 감사 때문에. 그러면서 저는 그 생각을 해봤어요. 음행하다 잡힌 이제 여인이 예수님의 얼굴을 딱 쳐다봤는데 정말 한 번도 보지 못한 눈빛과 사랑과 따뜻함으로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그런 품어주시는 은혜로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에게 죄를 용서한다고 해주시면서 나를 돌려보내셨잖아요. 이 사건을 잘 보세요. 예수님이 이 여인과 대화할 때 이 여인이 받아야 되는 정죄와 채찍질과 돌맞음과 조롱과 비난과 결국에는 그 죽음, 그것을 대화 가운데 예수님이 당신의 것으로 가져온 거예요. 너의 수치와 너의 죄악과 너의 허물, 그거 내가 대신 짊어질게. 그거 나한테 줘. 그리고 나의 거룩함과 나의 사랑과 이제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그 능력과 참된 생명, 나는 그것을 너에게 줄게. 이게 예수 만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서 예수님이 이제 계속 사역하시고 이제 살아가시다가 이 마리아가 예수님이 그때 당시는 그냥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시고 나를 받아주신 분 정도로만 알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 예수님을 쫓아다니면서 예수님의 삶을 보고 사역을 보니까 모든 사람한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모든 사람한테. 정죄하지 않으시고 그 어떤 인간도 변화시킬 수 없는 죽음에 처한 사람들까지도 다시 살려주시면서 변화시켜주시는 그 따뜻한 사랑의 예수님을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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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예수님의 길을 끝까지 따라갔는데 그 예수님의 마지막이 무엇이었어요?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를 보는 순간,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받은 은혜는 이거예요. 그 십자가를 보는 순간 이 여인은 그 이미 그 전부터 그 십자가를, 그 죽음의 의미를 이미 알았, 알았겠지만 정말 다시 한번 더 그 십자가를 보는 순간, 아, 저 그냥 그냥 아무 희생도 없이 대가 지불도 없이 그냥 딱 나타나서 내가 너의 죄를 용서하노라. 이거 아무 의미 없거든요. 여러분, 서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야, 야 괜찮아. 어떤 사람이 죄를 지어서 사람을 죽였어. 야, 괜찮아 괜찮아. 내가 용서해줄게. 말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뭐 무슨 권리로 무슨 권한으로 용서를 해줘요. 그런데 그 십자가, 예수님의 삶의 마지막 끝에 가봤더니 그 십자가로 끝나는 것을 보시면서 모든 영혼들, 그동안 예수님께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음식 먹은 사람들, 병 고침 받은 사람들, 죄 용서함 받은 사람들, 예수님의 따뜻한 손길에 정말 그 은혜와 사랑을 경험한 수많은 주님의 사람들이 그 십자가를 보는 순간 정말 다시 한번 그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야, 저렇게 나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근거가 저기 있었구나. 나의 죄, 나의 허물, 나의 욕심, 나의 죄로 인한 정욕, 세상 사랑, 자기 사랑, 이 모든 것을 예수님이 대신 져주시고 저기서 그 죄값을 다 감당하셨구나. 그래서 나한테는 내가 너를 용서하노라, 내가 너를 자유롭게 하노라, 내가 너를 치유하노라 말씀하실 수 있는 이유가 십자가에 있었구나. 내 죄값을 진짜 감당하셨구나. 이제 나는 자유한 사람이구나. 이제 나는 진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구나. 깨닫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니까 이 마리아가 그때 그 현장에서 용서받고 주님의 그 은혜를 경험했을 때도 너무 기쁘고 감사했겠지만 그 십자가를 봤을 때 얼마나 가슴이 미어지고 얼마나 죄송하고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저 예수님이 그때 나를 용서해 주실 때 예수님 머릿속과 예수님 마음속에는 이렇게 말씀하셨었겠구나. 사랑하는 딸아, 너를 용서한다. 조금 있으면 내가 너를 위해서 대신 벌받고 죽을 거야. 그래서 나는 너를 용서할 수 있다. 너는 지금 알지 못하지만 조금 후에 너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그 벌을 받을 거야. 그 죄값을 다 받을 거야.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거야. 그러니까 너는 이제 더 이상 죄인으로 살지 말고 자유, 죄인으로 살지 말고 거룩하게 풀어져라. 평안하게 살아라. 그 모든 죄값과 그 모든 벌, 진노는 이게 그러신 은혜를 예수 잘 믿습니다. 찬양에 이런 복음성가가 있거든요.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아름다우신 오 놀라우신 형언할 수 없는 사랑, 오 위대하신 하나님의 사랑 영원히 찬양하리. 여러분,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하면 경험할수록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가장 고귀하고 가장 아름다운 사랑, 가장 보배로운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여러분에게 보여주면서 하나님 나 사랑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께 원망하고 싶고 마음이 아픈 일이 있을 때에도 주님은 말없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여러분에게 보여주십니다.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해. 내가 너를 이렇게 사랑해. 너 이런 사랑 한 번도 받아본 적 없지? 우리 인간들은 부모조차도 잘못하면 혼내고 때론 미워하고 버릴 수밖에 없어. 너의 부모는 너를 버렸지만 나는 너를 영원히 버리지 아니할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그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마지막으로 이거 한 말씀만 드리고 싶은데, 이 밀알 예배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후원자님, 하나님이 후원자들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먹을 것, 정말 또 이런 공급을 해주시잖아요. 이 자리에서 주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고 또 귀한 음식들을 먹고 마시고 나누면서 우리는 예수님을 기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이렇게 말했어요. 야, 조금 있으면 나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는데, 근데 나 너네들하고 식사 한번 하고 싶다. 너네들하고 유월절 만찬 한번 먹고 싶어. 왜요? 어, 너네들 이 떡을 떼서 먹으면서 이 포도주를 마시면서 나를 꼭 기억해라. 우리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나이와 성별과 사람의 이름과 생긴 게 우리 다 다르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이 자리에 함께 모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 자리에 모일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물과 피를 쏟아주시고 살과 피를 주셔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매일 예배드리면서 주님을 기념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주님의 살입니다. 주님의 보혈은 주님의 피예요. 그래서 그 피와 살을 먹고 마시면서 주님과 함께 연합하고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기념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지 않으면 나와 상관없는 자라고 말씀하셨어요. 매일 예배 나오면 뭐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감사하지 않은데, 나의 십자가가 아닌데, 예수님이 살과 피를 찢어서 나한테 줬다고 해도 눈물 한 방울 나지 않고 감사가 없다면 주님은 나는 너와 아직 상관이 없는 자일 수 있어라고 말했을 거예요. 주님의 십자가 사랑, 예배마다 갚던 그 여인, 그 모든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에 빠뜨리려고 악에 받쳐서 그 죄인을 끌고 왔을 때 정말 기가 막힌 저주와 사랑으로 그 죄인을 용서해 주신 그 예수님이 여러분의 예수님이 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주의 선하심 인하여 주님 온유함 잊을 수 없어요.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찬양합니다. 주의 선하심 인하여 주님 온유함 잊을 수 없어요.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까? 주의 선하심 인하여.